안녕하세요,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. 오늘은 코란도스포츠 픽업트럭 차량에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크로스바와 여기 자전거 캐리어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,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옆에 지금 루프 레일 형태로 검은색으로 지금 쭉 되어 있어요. 두께가 조금 있는 그런 루프 레일이 달려 있는데, 이 루프 레일을 이용해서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팀버라인, 그리고 이 크로스바, 라운드바죠. 원형바라고 하는데, 이 동그란 바를 장착하기 위해서는 이 아답터, 이걸 감싸주는 형태의 라운드바용 SL 아답터가 필요해요. 그래서 그런 조합으로 해서 지금 가로바를 작업을 해놨고요. 지금 여기 코란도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나오는 렉스턴 스포츠 칸이나 콜로라도보다는 적재함 길이가 좀 더 훨씬 짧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자전거를 완성된 상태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캐리어로 사용했을 때 뒤로 한 40cm 나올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위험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좀 불편한 점이 또 있어서 요런 지금 포크챈이라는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앞바퀴 분리형 자전거 캐리어를 고정을 했습니다. 보시는 것 같이 앞에 마운트, 뒤에 마운트 굉장히 컴팩트하고 뭐 대가 없기 때문에 뭐 뒤로 나오는 것도 없죠. 그래서 안전하면서도 아주 심플하고 나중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밴드로 감싸져 있는 풋이기 때문에 뚝 열쇠 열고 뚜껑 열어서 이거 풀어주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또 분리도 또 가능해요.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장착을 해놨고, 여기 보시면은 또 이제 자전거 두 대를 거치할 수 있게 포크챈 모델을 두 개를 설치해 놨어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한쪽에는 지금 QR 방식으로 해서 자전거를 고정할 수도 있고, 만약에 이제 또 MTB, 요즘에 로드 바이크도 마찬가지로 디스크 브레이크가 있는 경우에는 12에 100mm axle 아답터를 사용해서 거치할 수도 있고요. MT 산악자전거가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, 최근에 나오는 산악자전거는 15mm에 110, 15mm에 110을 사용해요. 부스트 방식이라고 해서 좀 더 넓어졌거든요. 예전에는 15에 100mm, 요즘에는 15에 110mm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양한 그런 axle 규격에 맞는 그런 아답터가 여기 기본으로 다 포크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QR 방식으로 자전거를 한번 거치를 해 볼게요. 자, 여기 로드 바이크를 한번 거치를 해볼 건데, 완성형으로 올리지 않고 앞바퀴를 분리하는 방식으로, 미국에서는 참고로 앞바퀴 분리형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더라고요. 그런 것도 참고하시고, 요거 앞바퀴를 먼저 이렇게 풀러서, 자, 살짝 조심하셔야 될 거는 앞바퀴 분리해 놓고 자전거 거치한 다음에 바로 출발하시면 바퀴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요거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고, 자, 자전거 요거 들어서 자, 먼저 뒤에 바퀴에 거치해야 되니까 여기 버튼 눌러서 스트랩을 분리를 먼저 해 주셔야겠죠.
자, 그리고 요거를 들어서 뒷바퀴를 받침대에다가 먼저 올려주시고, 자, 여기 풀러서 앞에 포크를 여기에다가 꼽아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딱 꼽아주셨죠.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약간 이쪽에 만약에 들려있고 여기는 잘 견착이 되어 있는데 한쪽이 분리되어 있거나 살짝 삐뚤어진 경우, 아니면 또 반대쪽이 이렇게 더 들려 있거나 하면은 여기가 손상이 될 수 있죠. 포크가 완전히 좌측 우측이 완전히 엑슬에 들어간 거, 완전히 견착이 된 거를 확인하시고, 자, 요거를 딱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요게 너무 헐렁하다 그럼 요거를 우리 일반 QR 똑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좀 더 조여서 체결하셔도 되고, 너무 강하다 그럼 요걸 살짝 풀러서 요거 살짝 풀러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. 지금 약간 강하니까 살짝 풀러서 이렇게 하면은 단단하게 좀 고정됐고요. 자, 뒷바퀴는 요거 스트랩을 자, 이렇게 해서 고정을 하면 되는데 이게 엄청 길죠. 지금 보시면은 자, 다시 한번 쭉 올려 봤을 때 요걸로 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높아요. 그러니까 뭐 팻바이크라든가 아니면 산악자전거 바퀴 두꺼운 거 플러스 타입으로 했을 때는 긴 거를 쓰시면 되고요. 스트랩이 참고로 두 개의 길이로 들어가는데 이 짧은 거를 사용하시면은 로드 바이크라든가 일반 MTB까지도 전체에 사용하실 수 있고, 요거는 더 두꺼운 타이어가 있다 그러면 이 긴 거를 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뒷바퀴가 지금 보시면 받침대에 잘 받쳐져 있잖아요. 자, 요걸로 설명드리면 참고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휠베이스가 더 짧은 경우에는 자전거 뒷바퀴가 앞으로 좀 더 가겠죠. 자, 그럴 때는 이게 이렇게 될 거고요. 또 MTB 같은 경우는 휠베이스가 더 훨씬 길거든요. 그럴 때는 이렇게까지 되니까 바퀴가 한 요 정도 들어간다. 그러니까 더 긴 자전거도 충분히 거치할 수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마지막으로 이 포크챱 같은 경우에는 야키마사에서 나오는 이런 동그란 가로바도 장착이 되지만 툴레에서 나오는 사각바, 네모난 형태 또는 윙 바, 이게 뭐 유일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회사, 여러 회사에서도 다양한 형태의 가로바가 나오잖아요. 그런 가로바에도 다 호환이 가능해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또 팩토리 레일이라고 해서 차량 출고할 때 이미 장착이 되어 있는, 가로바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. 그런 팩토리 레일에도 바로 또 고정하실 수 있는 그런 유니버설 타입의 마운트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런 점들도 참고해 주시고, 이 포크챱 뭐 아니면 이런 가로바 트럭에 하는 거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랙스토어로 전화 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